약에 대한 쓸데있는 신비한 잡학사전, 약쓸신잡. 인공눈물에 관해 알아보아요. 봄바람에 벚꽃잎이 휘날리는 계절, 따뜻한 날씨와 함께 미세먼지와 황사라는 불청객도 찾아왔는데요. 봄과 함께 찾아오는 건조함과 가려움은 일상생활에도 영향을 미치죠. 나도 모르게 자꾸 손이 가는 눈꺼풀. 비비고 매만져도 괜찮을까요? 당연히 안 됩니다. 깨끗하지 않은 손으로 눈을 비비면 세균 감염의 위험이 있으므로 불편감이 들 땐 인공눈물을 점안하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 인공눈물은 어디에서 구매할 수 있을까요? 인공눈물은 의약품이기에 일반 마트나 편의점이 아닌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목적에 맞는 인공눈물을 사용하기를 추천합니다. 보존제 유무에 따라 콘택트렌즈 착용 여부에 따라 선택지가 달라지니 꼭 성분을 확인해보세요. 성분에 따른 특성을 알아볼까요? 카보머가 주성분인 인공눈물은 점안 직후 취침 시 눈꺼풀에 점착 위험이 있습니다. 취침 약 삼십 분에 점안해주세요. 또한 타 점안제 사용 후 약 십오 분 이상의 간격을 두고 가장 마지막에 사용해주세요. 히알루론산이 주성분인 인공눈물은 대부분 전문의약품으로 판매되기에 구매 시 의사의 처방전이 필요해요. 벤잘코늄염화물 성분이 들어가 있다면 렌즈에 흡착될 수 있어요. 렌즈를 뺀 상태에서 점안하며 점안 후 최소 십오 분 이상 지난 후 렌즈를 착용해주세요. 증상에 맞는 인공눈물을 골랐다면 올바르게 사용해야겠죠. 우선 손을 깨끗이 씻고 용기 끝이 눈꺼풀과 속눈썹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며 점안해주세요. 개봉 시 최초 한두 방울은 점안하지 않고 버리는 것을 권장합니다. 다른 안약, 안연고와 함께 사용 시 최소 오 분의 간격을 두고 투여해주세요. 이 경우 전문가에게 투약 순서를 꼭 질문하세요. 인공눈물 사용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만약 통증, 시야 변화, 지속적 충혈, 자극이 있는 경우 투여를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건조감이 지속되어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경우 적절한 안과 진료 후 점안하세요. 임부나 소아는 전문가와 상의 후 사용하세요. 따스한 바람에 마음이 간질간질해지는 봄이지만 눈은 간지럽지 않도록 잘 관리해주세요. 관련 약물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의약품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
여러분의 구독, 댓글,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